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보면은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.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인 것입니다. 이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절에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인 것입니다. 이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믿음대로 될지어다. 아멘. 할렐루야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할렐루야.